무릎 통증이 있는데 이 운동을 하면 독이 되는 운동, 정형외과 의사한테 배웠는데 왜 못하게 하느냐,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운동을 계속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약이 되는 클래스.
안녕하십니까? 정형외과 전문의 이수찬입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를 만나다 보면 무릎 통증에 좋다고 해서 이것저것 해봤는데 의사인 제가 보면 황당하기 짝이 없는 그런 운동법도 많습니다. 심지어는 무릎 통증을 악화시키는 습관인데 좋은 줄 알고 열심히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무릎 통증에 진짜 좋은 습관하고 나쁜 습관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무릎 통증이 있는데 이 운동을 하면 독이 되는 운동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스쿼트입니다. 무릎 통증이 있는데 스쿼트를 하면 왜 안 되느냐? 스쿼트가 무릎 통증을 오히려 극복하는 운동이라고 정형외과 의사한테 배웠는데 왜 못하게 하느냐? 사실은 스쿼트는 무릎 근육을 강화하는 제일 좋은 운동입니다. 다만 스쿼트 운동을 하면 무릎의 압력이 서 있을 때보다 체중의 8.5배가 가해지기 때문에 통증이 없는 분은 스쿼트 운동을 통해서 무릎을 보호할 수 있지만 통증이 있으면 압력도 그만큼 더 높아지는 현상이라서 그 운동을 계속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의외의 운동 스쿼트 1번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러닝하고 달리기입니다. 러닝하면 우리가 심폐기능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유산소 운동이니까 허벅지, 그 다음에 장딴지 이렇게 근육이 발달에 도움이 돼서 무릎을 보호할 수 있는데, 다만 전제 조건이 무릎 통증이 없는 분들한테는 괜찮은데 무릎 통증이 있다는 것은 이미 무릎에 손상이 조금이라도 있다는 겁니다. 그럴 경우에 러닝을 하면 이 체중 부하가 그냥 서 있을 때의 7배에서 8배까지 가기 때문에 그래서 안 좋은 운동입니다. 의외의 운동 두 번째였습니다. 세 번째, 요가 필라테스입니다. 요가는 건강에 좋고 관절의 유연성도 도와주고 필라테스는 근육 발달에 굉장히 좋은 운동인데, 제가 말하는 요가와 필라테스는 전문가한테 배우는 거를 말하는 게 아니고 그냥 유튜브를 통해서 그 동작을 자기가 무리한지도 모르고 통증이 있는 상태에서 그 동작을 할 때를 이야기하는 거지, 전문가한테 전문적으로 배우는 요가 필라테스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요가와 필라테스를 전문가한테 배우지도 않고 통증이 있는 상태에서 계속하게 되면 그 동작 중에 잘못된 동작으로 해서 무릎 손상을 더 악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나쁜 운동 세 가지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지 않은 경우 독이 된다는 것을 제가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무릎 통증에 약이 되는 운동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수영입니다. 수영이 뭐 좋다는 건 다 아는데, 수영이 좋은 운동이라는 이유는 부력에 의해서 이게 땅에서 걸을 때보다 체중이 7분의 1로 감소합니다. 그래서 이 무릎을 다칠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두 번째, 평지 걷는 겁니다. 제가 언덕이나 또는 등산은 무릎이 통증이 있는 분한테는 권하지 않지만 평지 걷는 것은 권하게 되는데, 평지를 그럼 어떻게 걸어야 되느냐? 운동할 때 걷는 거라는 거는 파워워킹을 제가 권하고 싶은데, 옆에 사람하고 대화는 할 수 있는 정도인데 조금 힘든 정도의 속도를 걸어야 되고, 걷는 운동이야말로 가장 무릎 관절 통증이 있는 분한테 권하고 싶은 운동입니다. 그런데 아픈데 어떻게 걷느냐 이렇게 또 물어보시는 분도 있습니다. 통증이 있을 때에 오히려 움직이지 않으면 그 근육이 더 약해지기 때문에 꼭 운동하시라 하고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 실내 자전거입니다. 실내 자전거는 관절의 유연성, 지구력, 근력을 같이 높여주는 좋은 운동이니까 세 번째 강추합니다. 무릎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는 평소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 부담을 줄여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평소에 가지고 다니면서 무릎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도구 세 가지, 요걸 제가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핫팩입니다. 날씨가 추울 때는 찬바람을 맞으면서 무릎 주위 근육이 경직이 오면서 통증이 더 심해지죠. 이때 핫팩을 가지고 다니면서 무릎이 아플 때 무릎에 대주면 근육이 풀리면서 더 통증이 완화될 수가 있습니다. 단 너무 뜨거우면 또 문제가 되니까 화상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손수건 같은 것을 감싸고 옷 위로 올린 상태에서 그 핫팩을 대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접이식 지팡이를 소개합니다. 지팡이나 목발을 이용하면 체중을 분산을 시키기 때문에 이 무릎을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릎에 가는 하중도 줄여주고 균형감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 부상의 위험도 줄여주니까 접이식 지팡이를 가지고 다니시는 것이 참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접이식 낚시 의자입니다. 서 있는 자세보다는 앉은 자세가 하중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무릎이 많이 아플 때 이 낮은 의자에 다리를 올려놓는 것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단 다리를 올릴 때는 무릎 높이보다 높은 의자에 올리는 것은 안 됩니다. 관절이 과도하게 꺾여 오히려 관절 건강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지금은 100세 시대입니다. 100세 시대에 내 관절로 내 다리로 오래오래 잘 걷고 통증 없이 즐겁게 살아갈 수 있으면 그보다 더 행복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잘 마무리하시고 건강한 생활 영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약이되는 클래스.